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수성구 상동 덕화중학교 인근에 있는 L하우스 쓰리룸이고요. 이천에 육십으로 나와 있는 쓰리룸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현관 보시면 오른쪽에 신발장과 함께 따로 중문으로 구분되어 있고요. 중문 안쪽으로 들어서시면은 이런 형태의 거실 공간 드러납니다. 에어컨 거실에 하나 있고요. 창문은 모두 중, 여기 이중샤시로 되어 있고 이쪽에 view가 탁 트여 있는 view 되겠습니다. 이쪽에서 본 거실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관 기준 오른쪽으로 돌아서시면 부엌 공간 이렇게 통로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냉장고를 두는 공간이죠. 싱크대, 가스레인지 여기 위치하고 있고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화장실 이렇게 깔끔하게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싱크대 상태 체크하시고요. 안쪽 방, 어, 주방 맞은편에 있는 안쪽 방입니다. 여기 채광이 아주 잘 되고 음, 밝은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직사각형 형태의 구성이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view가 나오고요. 자, 그리고 현관 기준 왼쪽에 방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방, 이쪽 방은 이제 베란다, 베란다로 통하는 문이 있고 베란다에 세탁기를 놓고 쓰실 수 있는 공간, 다용도실처럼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거실과 같은 방면으로 창이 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채광 통풍 좋고요. 수성구 상동의 L하우스 쓰리룸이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